반가워하는 것 좀 봐. 내 얼굴 보니까 반가워서 막 어쩔 줄 모르겠나 보네. 응? 응? 그쵸? 맞죠? 어, 웃었다. 강태양 씨가 날 보고 웃었다. 네. 누구 때문에 속을 너무 끓였더니 심장이 너무 아파서 출근을 할 수가 없었어요. 맞아요. 강태양 씨 때문에 생병 났다고요. 그러니 병 준 사람이 약도 줘야 돼요. <laughs> 하루 종일 굶었더니 배고파요. 밥 사줘요. 그동안 내가 매번 밥 샀으니까 오늘은 강태양 씨가 사줘요. 내 이름은 팀장님이 아니라 민효원이에요. 앞으로 회사 밖에선 내 이름 불러요. 알았죠?